와, 한국 새끼들 무섭네. 와, 한국 놈들이 진짜 독한 놈들이에요.
先日
아, 이 한국 놈들 진짜. 아, 독해, 한국 새끼들. 와, 이 한국 새끼들 존나 치사하네, 진짜.
ほう。
씨발, 이거 한국 새끼들 진짜. 너희 나라로 돌아가, 이 씨발.
なってね えらしいな。
치사한 한국 놈 새끼들.
くぐっています。
이게 그 한국의 혼내 다 떼냐?
後できっちりし。
피해, 피해, 한국 놈이 피해. 자, 이제 시작. 나는 일본 놈이니까 약 먹을 거야. 정정당당한 한국인 맛 좀 보자. 우리 일본은 약 안 먹으면 안 싸우거든. 근성! 제2근성! 우리 일본은 잠깐 약 먹어야 돼. <laughs> 융통성 없는 한국인 같으니. 날라가! <laughs> 꼴 좋군 한국놈. 아, 잠깐! 맞대! 저또 맞대 구다사이. 기다려 구다사이. 어떠냐, 이 정정당당한 싸움이. 한국 놈도 별 수 없군. 아, 이 한국 놈들 안 된다니까, 진짜. 이 한국 새끼들, 널 이기고 소바를 먹겠다. 역시 한국 약하군. 우리 정정당당한 일본 캐릭터는 약을 먹겠어. 덤벼라, 치사한 한국놈. <laughs> 멍청한 한국놈. 너도 먹든가. <laughs> 한국 새끼.